안녕하세요. 저는 오 년차 세일즈 매니저 이강훈입니다. 세일즈 업무를 하면 많은 비즈니스 미팅과 네트워킹 이벤트를 참여해서 사람들과 명함을 교환을 하는데요. 종이 명함이 다 떨어졌거나 두고 오면 상당히 난처한 상황들이 발생하곤 하더라고요. 또 여러 명과 명함을 교환을 했는데 이름만으로는 누가 누구였는지, 그리고 내가 어디서 누구에게 명함을 줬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들도 많았고요. 그래서 성공적인 세일즈와 더불어 인상적인 이미지를 남기기 위해선 이런 상황들이 없도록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런 고민 과정에서 디지털 명함이라는 개념을 알게 되었고 지금은 슬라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슬라이스는 디지털에서 명함을 쉽게 제작하고 수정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종이 명함과는 달리 명함에 다양한 개인정보를 담아서 맞춤 제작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리고 정보 변경이 필요할 때마다 쉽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유연한 명함인 거죠. 엔에프씨 카드, 큐알코드, 유알엘 링크, 명함 이미지, 이렇게 네 가지 방식으로 횟수 제한 없이 무제한 공유가 가능합니다. 슬라이스에서 디지털 명함을 제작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먼저 슬라이스 앱을 다운로드해서 로그인합니다. 그리고 프로필 등록을 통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하고 태그 등록을 통해 나를 나타내는 키워드나 도메인, 그리고 업무 분야를 자유롭게 입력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 이미지에 맞는 테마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텍스트 블록을 통해서 자기소개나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그리고 업무 연혁 등을 입력하고 에스엔에스 블록에서 보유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링크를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미지 블록에서 전문적인 정보나 작업물은 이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데요. 저는 포트폴리오랑 최근 성사된 프로젝트 위주로 업로드해서 피알하고 있습니다. 엔에프씨는 짧은 거리에서 무선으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통신 방식인데요. 이 기술이 적용된 엔에프씨 카드는 쉽게 말해서 터치로 작동하는 카드입니다. 주로 결제나 교통카드, 출입카드로 많이 사용이 되죠.
슬라이스 엔에프씨 카드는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기본 디자인 라인, custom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본 디자인 라인은 슬라이스 로고가 들어간 자체 디자인 라인입니다. basic 형태로 블랙 카드, 화이트 라인 등이 있습니다. custom 엔에프씨 카드는 원하는 디자인을 삽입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로고 타입 template과 full custom으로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먼저 로고 타입 template입니다. 디자인 tool을 다룰 줄 모르더라도 로고와 컬러, 정보만 전달을 하면 custom 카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full custom 카드입니다. 카드 앞뒷면을 브랜드 맞춤 디자인으로 작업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울리는 카드입니다. 직접 에이아이 파일을 작업 후 슬라이스에 전달을 하면 디자인에 맞게 카드를 제작합니다. 명함을 공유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앱 내에서 디지털 명함을 공유를 하면 상대방은 앱이 없어도 웹페이지에서 내 명함을 열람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프라인에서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엔에프씨 카드를 상대방의 핸드폰 뒷면에 tagging하면 디지털 명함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앱 내 공유 탭에서 큐알코드 혹은 에어드롭으로도 디지털 명함 전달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에서도 디지털 명함을 공유할 수 있는데요. 슬라이스 상단에 명함 원형을 이미지로 저장하여 원하는 매체로 전달이 가능합니다. 또한 메시지, 이메일, 카카오톡에서도 자동 완성 텍스트와 함께 명함 링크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명함을 받는 상대방은 세 가지 방법으로 내 명함을 저장할 수 있는데요. 슬라이스 앱을 다운로드해서 디지털 명함을 저장하거나 핸드폰 연락처에 추가 정보를 저장하거나 이미지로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슬라이스로 명함을 공유하면 나의 월별 명함 활동 insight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앱 내에서 종이와 디지털 제약 없는 insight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활동 데이터 분석도 볼 수 있습니다. 명함이 저장된 횟수, 공유 횟수, 클릭된 링크 순위 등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오씨알 기술을 통한 제약 없는 명함 저장 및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체적인 회사, 포트폴리오 정보 등을 담을 수 있어서 개인과 조직의 비즈니스 차별점에 대해 쉽게 전달할 수 있고 또 하나의 마케팅 tool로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피알 정보를 담은 디지털 명함은 전문성 있는 첫인상을 전달할 수 있고요. 기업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조직의 정체성을 더 명확하게 담은 명함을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사원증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스를 통해 효율적인 명함 교환을 하면서부터 제 업무 실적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특히 저처럼 세일즈 분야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에게 슬라이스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고객 관리와 네트워킹이 정말 편해졌어요. 종이 명함의 물리적인 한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디지털 명함 슬라이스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슬라이스 앱에서 명함을 제작하는 건 심지어 무료거든요. 슬라이스가 여러분의 네트워킹과 비즈니스 활동을 분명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테니까요. 꼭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